네, 저는 가장 완벽한 하나님의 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야기의 기반이 되는 말씀을 함께 읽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 하나 둘 하면 같이 읽을게요. 하나 둘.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로마서 8장 25절 말씀 아멘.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 말씀 아멘.
네, 제게는 만방에 있을 때 저에게 가장 큰 기도 제목이 있었는데 바로 아빠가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주변에서 함께 중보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고 엄마도 정말 오랜 시간 아빠를 위해서 기도해온 그런 기도 제목이었으나 오랜 기도에도 저희에게 변화는 보이지 않았고 어느 순간부터는 막연하게 느껴지는 상황에 반신반의를 하면서 기도를 하고 그렇게 기도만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대학을 가고 작년 초쯤에 어느 날 저녁에 부모님과 통화를 하다가 아빠가 암이 의심된다는 소식을 전화로 듣게 됐어요. 부모님도 되게 담담하게 말씀하시려고 했고 함께 기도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통해 아빠를 변화시킬 것이라는 믿음은 있었으나 제가 원래 진짜 발표할 때도 달달달달 떠는데 진짜 이 말씀을 엄마한테 듣는데 막 손이 막 달달달달 떨리고 막 심장이 막 뛰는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진짜 이런 경험 처음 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선은 소식을 접하고 함께 큐티를 하던 만방 졸업생 친구들에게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기도를 부탁하고 저도 자기 전에 룸메가 그때 중국 룸메가 있었는데 마침 그날 방에 없어서 찬양을 틀어놓고 저녁에 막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아빠 기도를 하기도 전에 막 제가 하나님을 제 의지로 찾지 않고 선택적으로 찾았다는 것이 막 회개가 되면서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아빠 아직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아빠 생각하기도 전에. 그래서 이때가 정말 처음으로 제가 하나님의 마음을 뭔가 헤아리는 경험이 되었고 또 그런 기도를 한 때였어요. 처음에 아빠를 위해서 기도를 할 때에는 어떻게 기도를 했을까요? 하나님, 정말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거 다 알고 성경에서도 모든 막 죽은 자도 일으키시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기적을 행하셔서 조직 검사가 남아 있었는데 그 검사 때 암이 아니라는 결과가 나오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할 줄 아는 거 내가 압니다. 이렇게 기도를 막 했어요. 그리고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laughs> 기도 제목을 나눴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이때는 모든 과정을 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고백이 좀 많이 두려웠던 것 같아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이어진 조직 검사에서도 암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조직 검사를 받고 항암 치료를 시작하기까지의 과정에서 제가 본 것은 아빠의 마음의 밭이 부드러워지고 믿음의 씨앗이 심겨지는 것을 제가 목격을 했고, 그때 이제 어쩌면 아직은 모르나 겪게 될 모든 과정들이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베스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처음 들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하나님 기적을 행해주세요. 빨리 끝나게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과정을 또한 맡기는 그런 기도를 하기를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항암 치료의 과정은 아빠가 스스로를 많이 돌아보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보면 신앙이 생기고 나서의 놀라운 변화가 저희는 가족이니까 너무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끼리는 막 새로 태어났다고 막 베이비라고 막 그러는데, 정말 그 마지막 찬양 가사 정말 그대로 내 삶이 그 안에 그리고 또 그의 삶이 내 안에 있으면 삶이 정말 변화되면서 이전과 같을 수가 없어지는 걸 저희 모두 목격을 하고 경험을 하게 됩니다. 표정, 말투, 행동 하나하나 너무 달라졌고, 아까 이제 아침에는 찬양 틀고 식전 기도도 하려고 하고 매일 큐티를 하고 말씀 암송도 하고 유튜브로 막 원래 경제 막 이런 거 보고 가끔 핸드폰 보면 막 주식 이런 거 봤는데 이제 간증과 말씀을 듣기를 시작을 한 거죠. 그리고 저희에게 무려 신앙에 대한 정소리도 하시고요. 그 가족 단톡방, 동생은 없지만 가족 단톡방에 <laughs> 기도를 이제 하신 거를 나눠주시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 저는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아빠의 모습을 보면서 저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소홀해지지 않아야겠다는 다짐과 자극도 받았어요. 그리고 이전에는 나는 크리스찬이니까 이렇게 행동하고 저렇게는 행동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했는데 아빠의 변화 과정을 보면서 행동, 말, 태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것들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은 저희 가족의 간증이자 살면서 가장 감사했던 경험이 되었어요. 비록 신앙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완벽할 순 없지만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권면하고 기도해 줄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귀하게 느껴졌고요. 그렇기에 아빠가 치료되고 신앙이 생겼으니 땡! 그만이 아니라 저도 하나님의 사랑을 매일 묵상하고 실천하고 전하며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항암 치료를 모두 잘 마친 지금 돌아보며 저희 모두 고백하는 것은 어쩌면 세상적으로 본다면 고통과 낙심, 두려움만 가득한 항암 치료의 과정이 오히려 아빠에게는 한순간의 기적이 아니었기에 믿음의 뿌리가 조금씩 뻗어나가는 시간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과정을 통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신 경험이었고 또한 저에게는 하나님의 사랑과 크신 계획에 대해 묵상하며 모든 것을 선하신 하나님께 앞으로도 맡기겠다고 다짐하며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지영이도 놀랐지만 저도 너무 놀란 게 그 콘티 주제이자 첫 번째 찬양이었던 하나님의 부르심, 그 찬양이 아빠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정말 약간 띠임송? 약간 주제곡이거든요. 간증이 정말 그 안에 다 들어있는 그 찬양이어서 정말 너무 놀랐어요. 근데 뭐 아무튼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만약 여러분들도 가족 중에 신앙이 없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지금 걷고 있는 길이 너무 힘들고 두렵다면 기도에 대한 응답이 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실 거라는 소망과 믿음, 그리고 가장 좋은 길로, 완전한 길로 인도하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끊임없이 인내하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나눌 내용이고요. 저희가 오늘 나눈 내용 중에 와닿는 부분이 모두 다를 거라고 생각하는데 각자 마음에 주신 메시지를 잘 붙잡고 묵상하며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